가성비 인기 상품 알리익프레스 강력 추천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충전식 휴대용 야외 전기 캠핑 샤워 세트예요. 이 제품은 유에스비로 충전할 수 있어서 휴대하기도 편하고 캠핑이나 하이킹 중에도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답니다. 고출력 모터로 이 점 오 리터 min의 변위를 자랑해서 물 부족한 상황에서도 샤워나 청소를 편리하게 할 수 있어요. 또한 충전 상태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표시등이 있어서 사용하기 편리하죠. 플라스틱 소재로 제작되어 내마모성이 뛰어나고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. 캠핑, 하이킹, 알브이, 캐러밴 등 다양한 활동에 활용할 수 있는 이 제품 정말 유용하답니다. 완전 추천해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진 캠핑 가스 어댑터와 실린더 카트리지, 그리고 스크류 캐니스터인데요. 이 제품은 미국 표준 랩 전송 변환 어댑터가 포함되어 있어서 여러 종류의 가스용품을 호환할 수 있답니다. 또한 각각의 어댑터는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가벼우면서도 튼튼하답니다. 캠핑용품을 사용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이니까요. 이렇게 다양한 어댑터로 캠핑을 더욱 편리하고 즐겁게 즐기실 수 있어요. 꼭 한번 살펴보세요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일 제트 피알이에스에스오 J 울트라 슈퍼 휴대용 커피 연마기예요. 이 제품은 외부 조정 메커니즘을 특징으로 하여 클릭당 팔 미크론의 매우 정밀한 조정이 가능하답니다. 이렇게 정밀한 분쇄로 J 울트라로 에스프레소 완벽을 경험할 수 있어요. 휴대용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나무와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내구성도 뛰어나요. 중국 베이징에서 생산된 일 제트 피알이에스에스오 J 울트라는 정밀한 커피 연마를 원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